그림이 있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말씀 속에 들어가기 전에 천천히 날숨과 들숨을 반복하시면서 말씀 속에 들어가겠습니다. 날숨을 하실 때는 아랫배를 등 쪽으로 조이시면서 코나 입으로 천천히 속에 있는 모든 가스를 다 내뱉습니다. 들숨을 하실 때는 코로 아랫배를 불룩하게 풍선을 불듯이 불어주실 때 횡격막이 내려가서 편안한 숨을 쉬게 됩니다. 날숨과 들숨을 반복하시면서 말씀 속으로 집중할 때 우리의 뇌가 살아나며 말씀이 영혼 속에 들어가 보좌와 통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천천히 날숨과 들숨을 의식하시면서 깊은 묵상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져야 됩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내 안에 역사해 주옵소서. 내 생각, 마음, 영혼, 몸 모든 것을 사로잡아 주옵소서. 보좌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나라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시공간 초월과 이삼칠의 능력이 내 속에 임하게 하옵소서. 내 생명 속에, 내 영혼 속에, 내 삶 속에 이 능력이 임하게 하옵소서. 전무후무한 답을 나에게, 내 학업에, 내 현장에, 교회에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의 과거, 현재, 미래 속에 능력으로 역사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 하나님이 나에게 영역과 지력과 체력과 세계를 복음화할 정도의 빛의 경제를 회복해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시공간 초월하는 공중 권세 잡은 자 이기는 능력을 내게 주옵소서. 미리 보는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비전과 꿈과 이미지와 practice, 씨브이디아이피 축복을 지금 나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다민족이 몰려오며 그들을 복음으로 치유하며 후대들을 서밋으로 세우는 세 가지 뜰의 능력이 나와 교회와 현장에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망대를 언약으로 잡고 우리는 순례자의 여정을 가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 내 속에 임하셔서 성삼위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성령 인도받게 하옵시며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그 길을 찾기 위해 열 가지 비밀을 누리게 하옵소서. 어디서든지 말씀 안에 살아남게 하시며 아무도 모르는 영적 사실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이 준비하신 응답은 따로 있으며 가는 곳마다 모든 사람을 살려내게 하옵소서. 위기는 오히려 기회가 되며 싸우지 않고 이기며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오직 유일성 재창조가 나타나며 서밋이 되어져 사막과 황무지, 광야에서도 다 살리게 하옵소서. 어떤 일에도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지 질문하게 하옵소서. 전대, 절대 흔들리지 않는 나에게 열 가지 발판이 놓이게 하옵시며 구원의 확신과 인도와 승리와 기도 응답과 사죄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응답으로 누리게 하옵소서. 어떤 곳에 가더라도 아홉 가지 흐름을 가지고 모든 것을 바꾸게 하옵소서. 평생에 누릴 답을 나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내가 가는 현장이 보좌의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내 속에 망대를 세우고 여정을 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중요한 이정표를 보게 하십니다. 오늘도 내가 가는 곳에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임하게 하옵시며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언약이 하나님의 나라의 일, 미션이 나에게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세계를 복음화했던 불같은 바람같은 하나님의 역사가 나의 이정표가 되게 하옵소서. 핍박을 피해 안디옥 교회를 세웠던 그 하나님의 시간표가 나에게 이정표가 되게 하옵소서. 바울의 첫 번째 선교지, 모든 답을 찾아낸 아시아에서 있었던 그 일을 내게 주옵소서. 바울팀이 얻어냈던 문이 막힌 줄 알았지만 인생의 전환점을 찾아낸 그 축복이 오늘도 나에게 임하게 하옵소서. 로마를 보게 하옵소서. 타이틀은 하나님의 틀로 하라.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말씀입니다. 광야에서 모세가 지휘하던 모든 여정을 끝내고 그 지휘권이 여호수아에게 넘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 잠시 멈추게 하시고 메시지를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길에도 우리의 광야길에도 하나님이 멈추게 하는 시간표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갈렙과 그 후대들에게 가나안 정복을 앞두고 가장 난공불락인 요단강 앞에서 하나님은 말씀을 주십니다. 너가 가지고 있는 세상의 틀을 벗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틀로 가나안을 정복하라. 먼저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의 틀은 세상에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단이 뿌려놓은 열두 가지 상태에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 잠재의식 속에 이미 만들어져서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에 하나님을 떠난 그 순간에 사단이 너가 하나님 된다는 내 중심이, 그 영적인 문제가 내가 스스로 하나님인 것처럼 살아가는 그 상태가 우리 안에 있으며, 창세기 육 장에 세상을 살아가며 세상의 중심으로 나의 이익과 나의 성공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 그 네피림에 잡혀있는 모습. 창세기 십일 장엔 바벨탑을 쌓아 내 인생이 무엇인가 열심히 살아가며 명예와 세상 것과 성공을 위해서 내 인생을 쌓아가고 있는 그 모습 속에 우리의 삶은 우리도 모르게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며 우리의 영혼이 귀신에게 장악되어서 종노릇하고 있는 그 개인의 운명 여섯 가지가 우리 안에 이미 우리도 모르게 잡혀 있습니다. 이 영적인 문제를 통해서 보이는 우상과 보이지 않는 우상을 가지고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으며, 거기서 오는 불안과 염려와 두려움 속에 편안함이 없는 정신 문제와 그것이 심각하게 드러날 때 육신의 문제로 중독과 집착과 분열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육신의 질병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결국 가서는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지만 죽고 난 뒤에 내세 심판이 있으며 또한 그것을 자녀에게 유산으로 남겨주는 지옥 권세 아래 도저히 빠져나올 수 없는 그 영적인 상태에 눌리고 잡히고 완전히 사단에게 종노릇하는 그 현장 속에 스스로 빠져나오지 못하는 틀 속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그 창세기 삼 장 그 안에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운명 속에서, 그 틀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여자의 후손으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하겠다고, 사탄의 세력을 꺾고 그 운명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을 그리스도를 주셨습니다. 그 그리스도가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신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틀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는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변화시킨 유일한 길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에는 하나님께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그 믿음이 아니면은 절대로 우리는 사단에서, 세상의 틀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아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틀을 가지고 가라. 여호수아서 일 장 일 절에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먼저 말씀을 가지고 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그 정확한 언약이 나의 것이 된 사람이 요셉이며 하나님이 함께하는 세계복음화의 언약의 틀을 모세는 늦게 깨달았지만은 그 언약을 잡는 순간에 그때부터 하나님은 모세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요단강 가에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갈렙에게 또한 이스라엘 그 후대들에게 오 절에서 구 절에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겠다. 여호수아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임마누엘의 틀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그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것이 나의 언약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 언약을 잡으라고 정확한 언약을 주십니다. 그 언약을 잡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그분이 그리스도입니다. 모든 문제를 끝내신 그리스도가 나의 언약이 될 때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비전을 주셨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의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세계복음화에 대한 모두 주었다는 완벽한 비전을 주셨습니다. 보지 않았는데 미리 주시는 겁니다. 비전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가나안 땅은 저주받은 땅, 재앙이 있는 땅입니다. 그리스도가 없는 땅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붙들고 내가 그 그리스도의 언약을 잡는 네가 밟는 모든 땅을 주겠다고 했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할 뿐만 아니라 오늘 이 시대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재앙시대 누구도 해결할 수 없는 열두 가지 사단에게 잡혀있는 이 현장에 빠져나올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그 언약을 붙들고 네가 가는 현장에 하나님께서는 그 땅을 주겠다고 주었노니 이미 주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 비전을 잡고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꿈을 꾸라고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사 절에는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 헷 족속, 온 땅, 해지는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그 안에 구체적으로 하나님은 그 지역에, 그 현장에 그것이 너 것이다. 네가 밟는 곳을 주겠다고 한 것뿐만 아니라 정확하게 네가 살고 있는 그곳, 네가 가야 될, 네가 정복해야 될 그 현장, 너의 가정과 후대와 너의 지역과 지금 살고 있는 이 현장을 꿈꾸라고 했습니다. 이십사가 되어질 정도로 구체적인 현장을 가지고 꿈을 꾸어라. 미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꿈을 꾸게 하시면서 팔 절에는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라고 했습니다. 이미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이미지로 묵상하라. 그것이 너의 것이 되도록, 그냥 듣고 깨닫는 것이 아니라 너의 언약이 되도록 주야로 묵상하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이미지가 되도록 이십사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내 길을 평탄하게 될 것이고 내가 형통하리라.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 작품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practice가 우리의 실제적인 체험되게 그 현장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씨브이디아이피를 여호수아에게 주시고 그 씨브이디아이피를 이십사, 삼집중으로 주야로 묵상하라. 아침부터 저녁까지 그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역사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질 하나님의 틀은 무엇입니까? 이 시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하셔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주신 그 언약이 우리의 언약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를 다 끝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우리에게 비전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고, 흑암이 꺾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기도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드림을 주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구체적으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이 꿈을 구체적으로 나의 가정과 나의 후대와 내가 있는 현장과 교회와 이 미국 땅과 대학을 놓고 우리는 이십사 시 꿈을 꿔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 말씀을 붙들고 삶 집중하며 주야로 마가다락방의 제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이 언약 붙들고 기도했을 때 성령이 역사하며 모든 문이 열어졌습니다. 그 씨브이디아이피가 나의 언약이 되어서 우리는 오늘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들고 이삼칠 오천종족 세계복음화의 비전을 가슴에 안고 정말 나를 통해서 우리의 후대와 우리의 가정의 역사는 흑암이 꺾이며 그리스도의 언약을 통해서 내가 있는 현장에 전도와 선교의 문을 열어주시고 우리가 가는 대학 현장에 절대 제자 붙여주시며 이삼칠이 있는 그 현장 속에 하나님이 예비된 제자를 붙여달라고 기도하며 삶 집중을 해야 됩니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주야로 묵상하는 그 묵상운동의 주역으로 이 일을 위해서 다민족이 모여들며 이삼칠이 모여들며 또한 그들을 복음으로 완전히 각인뿌리 체질화되는 치유가 되어지고 그 후대들을 통해서 세계를 복음화하는 서밋으로 세우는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금토일 시대를 열며 그들을 묵상운동의 주역으로 만드는 이 일에 우리가 쓰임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내가 열심히 하는 그것을 내려놓고 진짜 나머지 인생, 이제 우리가 살아야 될 나머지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의 틀로 그 언약 붙들고 여호수아에게 말씀했던 그 흐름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언약 속에 우리 인생의 틀이 하나님의 틀 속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하는지, 나이와 환경과 언어와 빈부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틀이 됐을 때 그 하나님의 재창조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후대들에게 남겨줄 때 가나안에 있던 흑암들은 간담이 녹아내렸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언약 잡고 정말 기도에 이십사 시 되어질 때 우리의 가정의 후대들에게 역사있는 그 흑암의 진이 벌벌 떨고 떠나갈 줄 믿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이 엄청난 이미 성취된 그 하나님의 언약 잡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말씀 속에 이십사 기도하는, 말씀 속에 집중하는 하나님의 틀로 살아가는 한 주간 되기를 기도합니다.